남을 용서하기 전에 예시당초에 사건을 만들지 않기 일곱 가지 방법. 자신의 말과 행동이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항상 생각하며 신중하게 행동하자. 무심코 던진 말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감정이 격해질 때는 즉각 반응하기보다 잠시 시간을 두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자. 충동적인 행동은 갈등을 키울 뿐이다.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꾸준히 하자. 상대방의 처지를 고려하면 불필요한 오해나 다툼을 예방할 수 있다. 갈등 상황에서는 상대방을 비난하기보다 문제 해결에 집중하는 태도를 유지하자. 비난은 방어적인 반응을 유발해 상황을 악화시킨다. 자신의 한계와 실수를 인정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자. 완벽하려고 하기보다는 성장하려는 자세가 중요하다. 주변 사람들과 열린 소통을 통해 오해가 생기기 전에 대화를 나누자. 의사소통이 원활하면 문제가 크게 번지지 않는다. 스스로 감정을 잘 관리하고 스트레스를 적절히 해소하는 방법을 찾아 평정심을 유지하자. 차분한 마음이 갈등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